걷기 운동 그냥하면 오히려 병 생깁니다. 걷기 운동 매일 하시죠? 운동은 좋은데 방법을 잘못 알면 오히려 몸이 더 상하게 됩니다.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걷기 습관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팔을 안 흔들고 걷는 습관. 손에 가방이나 휴대폰 들고 걷는 분들 많죠? 팔을 흔들지 않으면 상체 근육이 거의 쓰이지 않아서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어깨도 점점 굳습니다. 심하면 어깨 통증, 오십견까지 생길 수 있어요. 두 번째, 고개 숙이고 걷는 습관. 이건 목, 어깨, 허리에 전부 부담을 줍니다. 특히 나이 들수록 목뼈가 약해져서 거북목이나 허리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시선은 십 미터 앞, 턱은 살짝 당겨서 목이 일직선이 되게 하세요. 세 번째, 너무 빠르게 걷는 습관. 속도를 너무 올리면 무릎 연골이 닳고 혈압이 갑자기 오를 수 있습니다. 숨이 약간 찰 정도, 대화는 가능한 속도로 걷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네 번째, 걷고 바로 앉는 습관. 걷기 끝나고 벤치에 바로 앉으시죠. 이게 다리 혈액순환을 막고 종아리에 쥐가 나기 쉬운 원인입니다. 걷기 후엔 오 분 정도 다리, 허벅지, 종아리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세요.